안녕하세요. 지난번 영상에서 갈라게임즈 소개와 갈라코인 얻는 법, 타운스타 플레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오늘은 본격적으로 타운스타를 시작하겠습니다. 처음 게임을 시작하면 가솔린 40개, 밀 10개, 나무 9개, 25,000달러가 주어집니다. 우선 저는 처음 생성되어 있던 밀 작물 2개는 먼저 제거합니다. 그리고 sugarcane을 키우기 위한 자리를 찾아요. 그 전에 먼저 Trade Depot을 먼저 클릭해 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제 위치에서 육로로 가장 가까운 도시가 카르톰이라는 곳인데 운송 시간이 4분이 걸리고 가솔린이 3개나 필요해요. 한 번 갈 때마다 3개씩 가솔린을 소모하면 가솔린이 금방 떨어져서 게임은 끝나고 맙니다. 그렇지만 제 위치에서 강으로 가장 가까운 곳에 카이로라는 지역이 있기 때문에 우선은 Trade Depot을 사용하지 않고 강을 이용한 다른 운송수단을 먼저 건설해야 합니다. 강 가장자리에 Trade Pier를 짓고 지형 중 pond를 제거하여 사용한 돈을 조금 법니다. Pond를 제거하면 5,000달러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강 부근으로 가서 물 양을 확인하고 물이 8개가 있는 지역에 sugarcane field를 짓습니다. 참고로 작물을 키울 때 앞으로 우물은 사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물을 사용하면 비효율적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물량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물을 우물이 아닌 자연적으로 얻을 수 있는 지형은 강, pond, marsh 주변입니다. 강은 타일로부터 5타일까지 차례로 5, 4, 3, 2, 1 물을 얻을 수 있고요. Pond는 1타일은 2물, 2타일은 1물을 얻을 수 있어요. Marsh는 1타일에만 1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표를 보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른쪽에 강이 있다고 했을 때 첫 번째 타일부터 5, 4, 3, 2, 1의 물이 자연적으로 주어지고요. 만약에 강이 2면 또는 3면이 있을 때는 5, 4, 3, 2, 1, 5, 4, 3, 2, 1, 아래쪽도 5, 4, 3, 2, 1 주어지고 강과 강이 만나는 이 중간 부분은 19, 8, 7, 6, 9, 8, 7, 6, 5 이런 식으로 두 개의 강이 합쳐져 가지고 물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지형별로 물 양을 확인해 보면은 pond는 아까 말했다시피 1타일에는 2개의 물을 주고요. 2타일에는 1개의 물을 줍니다. 그리고 marsh는 1타일에만 1개의 물을 주어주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pond가 2개가 붙어있는 경우에 pond 바로 붙어있는 이 부분은 물을 4개를 받을 수 있고요. 이쪽은 여기에서 물 2개, 그리고 이쪽에서 물 1개를 받아서 총 3개를 받을 수 있고, 이 옆에 있는 거는 이제 이쪽 pond에서만 물 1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pond 주변의 물 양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pond, pond, marsh가 있는 경우에는 가운데 pond 위쪽에는 물 5개, 그리고 marsh 위에는 marsh에서 1개, 이쪽 pond에서 2개, 이쪽 pond에서 1개, 그래서 총 4개의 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는 marsh에서 물 하나 얻을 수 있고요. 이쪽 이 pond에서 물 하나를 더 얻을 수 있어서 총 2개를 얻을 수 있고요. 이쪽부터는 이제 marsh에서는 2타일이 떨어지기 때문에 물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럼 이제 다시 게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 지역에 있던 marsh를 제거하고요. 물 8이 되는 걸 계산을 해가지고 sugarcane field를 짓고 있는 거고요. 이쪽에서 보시면은 강 옆이기 때문에 먼저 기본적으로 5개의 물이 주어지고요. 여기 pond에서 2개, 이쪽 pond에서 1개, 이쪽 pond에서 1개를 얻어가지고 5, 6, 7, 8, 9, 9개의 물이 기본적으로 주어지기 때문에 sugarcane은 물이 8개가 필요하므로 우물로 물을 떠서 넣어주지 않아도 자연적으로 sugarcane이 자랄 수 있게 됩니다. 지금 trade pier가 지어지고 있는 중이고요. Trade pier가 지어지기 전까지는 작물이나 상품들을 가솔린 3개씩 소모가 되기 때문에 팔 수가 없습니다. 이제 trade pier가 지어졌고요. 아까 모았던 밀 10개를 먼저 팔아보겠습니다. 밀 10개를 카이로로 파는데 가솔린이 1개가 소모됩니다. 그리고 시간은 한 50초 정도 소모되고요. 그럼 이제 더 이상은 이 trade depot이 필요가 없습니다. 이 trade depot을 계속 갖고 있으면은 왼쪽 상단에 보이는 임금이 계속 소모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필요가 없는 trade depot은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선 밀을 다 제거했고 sugarcane field만 강 주변에다가 4개 정도를 지었어요. 우선은 19,000달러가 모였기 때문에 windmill을 하나 짓도록 하겠습니다. Sugarcane을 바로 팔지 않고 windmill을 이용해서 sugarcane을 설탕으로 만들어서 팔 예정입니다. Windmill이 만들어졌고요. 설탕을 만들기 위해서는 sugarcane 6개가 필요하고 나무가 3개가 필요합니다. 이제부터는 재생 속도를 높여서 게임 플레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Windmill에서 만들어진 상품을 보관할 수 있는 storehouse를 지어야 되는데 그걸 깜빡했네요. 그래서 먼저 storehouse를 짓고 다시 windmill에서 설탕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Storehouse가 만들어졌고요. 이제 windmill을 통해서 설탕을 만들겠습니다. 한 개의 windmill에서 10개의 설탕을 만들어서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10개의 sugar를 이용해서 카이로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tree farm도 만들고요. Tree farm은 물이 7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물 양을 잘 계산해 가지고 자연적으로 지어질 수 있는 곳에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돈이 생기는 대로 windmill을 조금씩 늘려줍니다. 그리고 windmill은 wind block을 3타일 정도 만들어주는데 그 wind block이 windmill에 영향을 끼치거든요. 그래서 windmill끼리 3타일 이상 떨어뜨려서 만들어줘야 빠르게 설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Windmill을 더 지어줍니다. 초반에는 windmill을 떨어뜨려서 총 5개를 만들어주고요. 계속 설탕을 만들어서 돈을 벌어줍니다. 가솔린이 30개 남았네요. 저는 지금 지형의 하단 쪽에 가솔린을 만드는 시스템을 구축할 겁니다. 이제 돈이 벌렸으니 아래쪽에 지형을 정리해주고요. 나무를 제거해주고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먼저 pond를 2개 만들어줍니다. Pond를 만들 때 물이 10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우물도 만들어줬어요.
Pond가 만들어질 동안 계속 설탕을 만들어서 팔고 있고요. 지금 pond가 2개 만들어졌고 그 옆에 water pump를 하나 지어줬습니다. Water drum을 만들어야 가솔린을 만들 수가 있는데 저는 water pump를 이용해서 water drum을 바로 공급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water pump를 만들어서 공급할 계획입니다. Water pump 한 개가 만들어졌고요. 주변에 있던 건물들을 정리해줍니다. 가솔린은 지금 13개 남았네요. 건물을 지어주기 위해서 도로를 건설해주고요. Oil storage를 지어주고 warehouse를 지어줍니다. 그리고 풍력발전기를 하나 지어주고요. 오일 펌프도 2개 지어줍니다. 지금 가솔린은 12개 남았습니다. 가솔린이 다 떨어지기 전에 가솔린을 만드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Worker house도 지어주고 refinery를 지어주기 위해서는 도로를 먼저 업그레이드 시켜줘야 돼요. Refinery를 water pump 옆에 2개를 지어줍니다. Refinery 중에 2개 중 1개는 petroleum을 만들어주고 1개는 가솔린을 만들어줍니다. 풍력발전기는 2개를 운영해주고요. 이렇게 가솔린을 만드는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Pond를 2개를 만들어줘서 water pump를 만들어주고요. Refinery에서 petroleum을 만들기 위해서는 water drum이 1개 필요하고 전기가 2개 필요하고요. Crude oil이 2개가 필요해요. 그리고 가솔린을 만들기 위해서는 petroleum이 1개가 필요하고 전기가 6개가 필요하고 water drum이 2개가 필요해요. Water pump 주변으로도 water drum을 공급을 할 수 있습니다. 1타일까지만 1개 공급할 수 있고요. Water pump를 2개를 지은 이유는 가솔린을 만들 때 water drum이 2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2개를 지어준 겁니다. 그럼 여기까지 가솔린을 만들어서 지금 가솔린이 1개가 생산이 되었고요. 초반 전략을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중반 전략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